지금부터 대한불교조계종 의선사 일요정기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불법승 삼보에 지극한 마음으로 귀의하는 삼귀의를 부르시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합니다.
보현보살의 행원력을 찬탄하며 몸과 입의 뜻으로 지은 세 가지 업을 청정케 하는 보현행원을 부르시겠습니다.
내 이제 두 손 모아 적하옵나니 시방세계 부처님 우주 대광명 두눈 어두운 이내몸 굽어 살피사 위없는 대법문을 널리 여소서. 허공계와 중생계가 다할지라도 오늘 세운 이 끝없사오리.
다음은 가장 높은 지혜를 담고 있는 우리말 반야심경을 봉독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진열도도 없으며 지혜도 얻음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부처님 전에 우리의 서원을 세우는 발원문을 봉독하겠습니다.
발원문.
우주에 충만하사 아니 계신 곳 없으시고 영겁에 항상하사 아니 계신 때 없으시는 불보살님께 돌아가나이다. 부처님이시여, 이제 마음 거두어 합장하오니 자비의 문을 열고 지혜의 단비를 뿌려 목마른 저희들 가슴에 보리 푸른 싹을 돋게 하소서. 항상 욕심 많고 성 잘 내고 어리석고 고통스런 업보의 굴레를 벗지 못하는 저희들은 부처님의 찬란한 해탈 세계로 나아가기 원하옵니다. 복덕과 지혜 다 갖추신 부처님, 다툼과 미움, 시름과 절망으로 어두워진 이 미망의 사바에 하루 속히 당신의 영원한 생명과 화합이 빛을 밝혀주소서. 바라옵건대 이 공덕으로 멀리 있거나 가까이 있거나 모든 사람, 모든 생명에게 자비와 광명이 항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하옵니다. 나무 마하 반야 바라밀. 나무 마하 반야 바라밀. 나무 마하 반야 바라밀.
법사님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청하는 청법가를 부르시겠습니다.
높으신 스승님 사자좌에 오르사 사자부를 하소서. 감로.
법을 주소서. 옛 인연을 이어서 새 인연을 맺도록 대자비를 베푸사 법을 설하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고요히 하는 입정에 들겠습니다.
편안하게 앉되 숨이 드나들기 쉽게 허리를 세웁니다. 몸에 힘을 빼고 눈, 코, 입, 귀, 촉감의 감각을 쉬게 합니다. 코 끝에 의식을 집중하고 드나드는 숨을 6가지 세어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벌써 2020년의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지난 한 해를 한번 돌이켜보시면서 내가 지난 한 해는 얼마나 행복하게 살아왔는가, 또 앞으로 돌아올 이 한 해는 어떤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솝우화, 유명한 이솝우화에 있는 이야기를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골쥐와 도시쥐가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 시골쥐가 도시쥐를 집으로 초대를 했어요. 도시쥐는 이 친구의 집에 갔지만, 시골쥐 집에 갔지만 이 먹을 거라고는 보리하고 보잘것없는 그런 곡식들 뿐이었죠. 그래서 이 도시쥐는 크게 실망을 하고서 시골쥐를 도시에 있는 자기 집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이 도시쥐는 그 시골에서는 쉽게 맛볼 수 없는 음식들을 많이 꺼내왔죠. 콩, 그리고 온갖 곡식들, 대추, 치즈, 꿀, 온갖 과일을 꺼내와가지고 이 시골쥐에게 대접을 했습니다. 그 시골쥐는 생전 처음 보는 것들이어가지고 두 눈이 막 휘둥그레져가지고 지금까지 이런 음식들을 만나본 적이 없는 이 자기 신세가 좀 처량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감격해 하면서 그 친구가 내온 음식을 막 먹으려는 찰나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그 소리에 깜짝 놀라가지고 이 두 마리의 쥐는 그냥 쏜살같이 쥐구멍 속으로 뛰어들었죠. 그 숨을 죽이면서 가만히 바깥을 살피다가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두 마리는 또 이렇게 살금살금 나와가지고 그 근사한 식사를 다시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달콤한 딸기를 막 입에 넣으려는 이 찰나에 또다시 막 문이 활짝 열리더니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그 쥐들은 또 뒤도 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쥐구멍 속으로 날아들었죠. 그 시골쥐는 도시쥐한테 말합니다. 여보게 친구, 나는 시골로 가겠네. 자네나 이렇게 좋은 음식들을 마음껏 배불리 먹고 지내게나. 언제 사람이 들어올지 모르는 이 불안과 두려움에 떨면서 말일세. 먹을 것 변변찮은 시골쥐인 나는 별 볼일 없는 보리나 갉아먹고 살겠네. 대신 누가 들어올까 신경을 곤두세우고 불안에 떨 일은 없겠지. 이 이솝우화에 들어있는 시골쥐와 도시쥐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인생이 더 행복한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아주 유명한 우화입니다.
그런데 오래전 이솝이 쓴 이 우화에서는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뱃속 편하고 느긋하고 여유롭게 사는 삶이 더 낫다고 외치지만, 자본주의가 지배하는 21세기 현대인들은 불안하고 두렵더라도 많이 갖고 가진 것을 누리며 사는 삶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이솝 우화가 표방하는 삶이 더 나을지, 21세기 자본주의 시대가 외치는 삶이 더 나을지는 사실 정답이 없다고 봐야겠죠. 하지만 요즘 세상에서 그 트로트 가수 나훈아 씨가 부른 노래 테스 형의 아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라고 자꾸 물어보는 것은 적어도 현대인들이 고대에 비해서 누리고 있는 것들은 엄청나게 많아졌지만 그때에 비해서 조금도 더 행복해지지는 않은 것 같다는 것입니다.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것은 예나 지금이나 모든 생명들의 한결같은 바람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어제보다 더 행복하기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나보다 더 나아 보이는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고 언론에서 내세우는 행복지수에 도달하기 위해 쉬지 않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이만하면 됐어, 이제 난 행복하다 라고 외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일하면 일할수록 더 가난해진다고 하는 사람, 죽어라 애를 써서 부자라 불릴 만한 기준을 갖췄건만 그 기준은 또 저만치 달아나 버려서 여전히 부자가 되지 못하는 사람, 아무리 소유해도 마음이 즐겁지 않다고 하는 사람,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세상에는 온갖 재화나 편의시설들이 쏟아지는데 사람들의 불행도 그만큼 더 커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열심히 일한 사람이 정당하게 그 일의 대가를 받는 그런 공정한 사회가 먼저 이루어져야겠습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사람들은 대체로 행복해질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 세상은 기득권자의 새치기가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 빈번해서 그 기득권자의 대열에 끼지 못한 사람들이 상대적 박탈감은 점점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적 빈곤층도 점점 두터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세상에서 행복은 영원히 손에 닿지 않는 무지개와도 같습니다. 그러니 이 세상이 제도적으로 공정함을 갖춰야 하는 것이 급선무일 것입니다. 그런데 행복해지려면 우리 마음에도 변화가 생겨야 합니다. 재물을 어느 정도 지니고 학력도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하고 등등으로 이 행복의 충분 조건 삼아왔던 우리 생각도 조금은 달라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무엇을 행복한 삶이라 할 것인가? 행복이란 무엇인가? 바로 이 물음표를 각자가 한 번쯤 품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는 남들이 세상이 정해놓은 행복의 기준만을 채우려고 막 허겁지겁 쫓아다니다가 아까운 삶을 허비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일에 부딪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슬픔 없이 티 없이 온전히 평온한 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행복입니다. 이 세상에는 쉬지 않고 바람이 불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마음 공부를 잘 한 사람들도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세속의 바람을 맞는 것은 똑같지만 그 반응은 사뭇 다르게 나타납니다. 경전에서는 세속에서 부는 바람으로 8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이득과 손실, 명예와 악명, 칭송과 비난, 즐거움과 괴로움이 바로 그것입니다. 초기 경전인 앙구따라 니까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구들이여, 세상의 8가지 법이 세상을 돌아가게 하고 세상은 다시 8가지 세상의 법을 돌아가게 한다. 무엇이 8가지인가? 그것은 이득과 손실, 명성과 악명, 칭송과 비난, 즐거움과 괴로움이다. 비구들이여, 배우지 못한 범부들에게도 이득과 손실, 명성과 악명, 칭송과 비난, 즐거움과 괴로움은 생기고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들에게도 이득과 손실, 명성과 악명, 칭송과 비난, 즐거움과 괴로움이 생기는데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와 배우지 못한 범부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배우지 못한 범부에게 이득이 생기면 그는 나에게는 이득이 생겼다. 그러나 이것은 참으로 무상하고 괴롭고 변하기 마련인 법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지 못한다. 또한 손실, 명성, 악명, 칭송, 비난, 즐거움, 괴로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이다. 그리하여 이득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아 머물고 손실, 명성, 악명, 칭송, 비난, 괴로움, 즐거움 그런 것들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아 머문다. 그는 이득에는 순응하고 손실에는 적대하며 명성에는 순응하고 악명에는 적대하며 칭송에는 순응하고 비난에는 적대하며 즐거움에는 순응하고 괴로움에는 적대한다. 그는 이렇게 순응함과 적대함을 가져서 태어남, 늙음, 죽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는 괴로움에서 해탈하지 못한다. 나는 말한다. 비구들이여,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에게 이득이 생기면 그는 나에게는 이득이 생겼다. 그러나 이것은 참으로 무상하고 괴롭고 변하기 마련인 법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서 안다. 손실과 명성, 악명, 칭송, 비난, 즐거움, 괴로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그리하여 이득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아 머물지 못하고 손실, 명성, 악명, 칭송, 비난, 즐거움, 괴로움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아 머물지 못한다. 그는 이득에 순응하지 않고 손실에 적대하지 않으며 명성에 순응하지 않고 악명에 적대하지 않으며 칭송에 순응하지 않고 비난에 적대하지 않으며 즐거움에 순응하지 않고 괴로움에 적대하지 않는다. 그는 이렇게 순응함과 적대함을 버려서 태어남, 늙음, 죽음에서 벗어나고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에서 벗어난다. 그는 괴로움으로부터 해탈한다고 나는 말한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와 배우지 못한 범부의 차이점이다. 이 앙구따라 니까야에서는 부처님의 이 법문이 게송으로 이어지는데 그 게송의 마지막에 이와 같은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에게 순응함과 적대감이 흩어지고 사라져 존재하지 않으리. 티끌 없고 슬픔 없는 열반의 경지를 알고 존재의 저 언덕에 도달하여 이를 바르게 꿰뚫어 아노라. 순응과 적대란 마음에 드는 것은 좋아서 쫓아다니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에는 화를 내는 우리의 마음의 반응을 말합니다. 모든 것이 덧없고 변하는 법이라고 꿰뚫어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바깥 경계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기 때문에 번뇌라는 티끌이 없고 번뇌가 없기 때문에 슬프지 않아서 피안에 도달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삶의 방식이 예전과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추구해왔던 일들이 멈춰서게 됐습니다. 코로나19가 가라앉으면 인류는 예전의 삶으로 허겁지겁 되돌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예전 그대로의 삶의 방식과는 다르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지구적인 이 재앙, 팬데믹 앞에서 너무나 무기력하고 혼돈에 빠져버린 인류의 모습은 다른 삶의 방식을 모색하게 될 것입니다.
행복의 정의를 새롭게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행복을 추구해야 하는지를 다시 고민해야 합니다. 부처님이 일러주신 행복을 여러분들에게 제안합니다. 이 행복을 추구하는 길에는 질병이 없습니다. 경제적 궁핍이 없습니다. 고립과 불안이 없습니다. 죽음을 넘어서 있습니다. 2020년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리 모두가 이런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자기의 자리에서 조금씩만 양보하고 배려하면서 끝내 항상하고 즐겁고 진정한 나이고 깨끗한 피안에서, 상락아정이라는 피안에서 행복의 달콤한 열매를 맛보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
불자의 네 가지 큰 서원인 사홍서원을 끝으로 법회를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